안녕하세요. 오늘은 겟레디 윗미 2탄입니다. 오늘은 저녁에 친구들을 만나기로 했어요. 저녁도 아니고 5시. 왜냐면 <laughs> 9시에 집에 가야 되잖아요, 요즘은. 그러니까 빨리 만나서 빨리 먹고 그냥 1차, 2차까지 달리는 그런 맛있는 데를 가기로 했어요. 지금은 2시 36분. 시작해볼까요? 일단 지금 얼굴에 아무것도 안 발라가지고 발라줄게요. <laughs> 너무 이상하게 발랐나? 그리고 제가 어제 이걸 샀습니다. 세일하길래 그냥 수분크림이 필요해가지고 샀어요. 갑자기 무슨 영상을 보니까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줘야 된다 해가지고 이것도 제 필수템 힐링버드 노워시, 이거 안 씻고 해도 되는 트리트먼트인데 이것도 진짜 머릿결이 엄청 좋아져요 하면 뭐 일시적이긴 하지만 제가 진짜 좋아하고 주변에 생일인 얘들한테 선물 되게 많이 했어요. 이제 머리를 말리고 와볼게요. 일단 대충 이 정도로만 말려줄게요. 또 똑같은 올라프 롤로. <laughs> 쪼꼬미 버전도 있어요. 그리고 올라프 얘기하니까 하는 건데 짜잔. <laughs> 귀엽죠? 왜냐면 오!
오! 놀랍지?
잘 가.
갔다 와.
응. 이건 바로 귀여운 가습기입니다. 오. 응? 어. 이렇게 물 담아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귀엽죠? 전 겨울왕국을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해보겠어. 고민이 되네. 선크림을 바르고 바를지. 일단 선크림 먼저 발라줄게요. 오늘 해가 져가지고. 이거는 라운드 어라운드 선크림. 오, 턱없이 부족하네. <laughs> 입고 나갈 옷이 컨셉이 약간 preppy look 스타일이거든요. Preppy look이라고 아시나요?
그래서 그런 느낌에 맞춰서 학창시절 썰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. 제 고딩 때 얘기를 한번 해보자면은, 일단 고딩 때 이 선크림 하니까 갑자기 생각났는데, 전 고딩 때 선크림을 진짜 바르기 싫어했어요. 왜냐면 바르면은 하루 종일 그러고 있어야 되니까 피부가 안 좋아지고 답답하잖아요. 전 진짜 답답한 거 싫어한단 말이에요. 막 네일 이런 것도 못해요. 답답해가지고. 그래서 다 바르고 나갔는데 전 진짜 안 바르고 <laughs> 지금 생각해보면 폐기죠, 폐기. 젊은 피부일다. <laughs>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발라야 하는 날이 있으면 바르고 나서 꼭 얼굴을 씻었어요. 폼클렌징으로. <laughs> 저처럼 또 싫어하는 애가 한 명 더 있었어요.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? 그래서 걔랑 같이 맨날 체육 끝나고 오면은 폼클렌징 <laughs> 들고 가가지고 스킨 로션이랑 사물함에 다 놔두거든요. 세면대 가가지고 막 씻고 막 다 씻고 <laughs> 왜냐면 체육하고 나왔으니까 덥잖아요. 그러니까 막 발도 씻고 그런 애들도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얼굴 씻고 반에 돌아와가지고 수건도 갖다 놨었어요. 제 친구는. <laughs> 전 수건은 안 갖다 놓고 그냥 말리고 스킨 로션 바르고 다시 뽀송하게 수업하고 그랬었어요. 일단 또 이거 에이프릴스킨 히어로 쿠션이네 이름이. 그래서 얘기가 잠깐 좀 바로 넘어가긴 했는데 전 여고를 나왔거든요. 근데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공부했던 그런 기억보다는 친구들이랑 좀 놀았던? 거의 합숙한 느낌으로 기숙사에 살진 않았지만 그렇게 지냈거든요. 왜냐면 아침 몇 시에 만나지? 아침 8시도 전에 만나가지고 저녁 11시, 10시였나? <laughs> 기억은 안 나는데 그때쯤 가니까 거의 붙어 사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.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. 물론 힘들었던 그런 것도 있지만 재밌었습니다. 고등학교를 제가 일지망 했던 학교는 떨어지고 이지망 했던 학교로 가게 됐어요. 거의 제가 다녔던 학교의 대부분의 애들이 다 일지망인 학교로 가가지고 친구가 거의 없었어요. 그리고 저는 완벽한 내향형이기 때문에 친구를 사귀기가 힘들었는데 제 학교는 특이하게 이제 입학 3월 2일에 하잖아요. 하고 한 3일 뒤에 바로 수련회를 갔어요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? 굳이 친해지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수련회 가면 자동으로 친해지더라고요. 전우애인가? <laughs> 요즘도 수련회 가나요? 코로나 때문에 안 가나? 저는 진짜 아쉽게도 수학여행을 못 갔어요, 고등학교 때. 그때 아마 세월호 그것 때문에 못 갔을 거예요. 세월호가 제 세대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이후로 수학여행을 좀 안 하려는 그런 분위기가 있긴 있었어요. 그래서 저는 초등학교 때 한번 가보고 중학교 때 갔나?
어? 중학교 때 갔나? 초등학교 때 못 갔나? 어? 초등학교... 헐, 나 지금까지 수학여행 한 번밖에 못 간 줄 알았는데. 와, 오늘 알았어. 두 번이나 갔네요. <laughs> 어이없어. 아, 덥네 오늘도. 더워서 창문을 열었습니다. 지금 창문 바로 앞에 있거든요. 오늘도 파우더. <laughs> 맞다. 수련회에서 친구랑 이제 거기서 친해진 거예요. 강당에서 앉아있는데 좀 살짝 떠들다가 <laughs> 무슨 이런 책자 같은 걸 나눠줬었단 말이에요. 이런 책자 같은 걸 이렇게 돌렸어요, 친구가 이렇게. 그래서 나도 재밌어 보여서 이렇게 따라하다가 딱 걸린 거예요. 그 조교님한테. 300명이 넘게 있는 그 강당에서 나오라고 한 거죠. 저랑 제 친구를. 저기 떠들고 있는 얘 나와봐 이래가지고 나가게 된 거죠. 진짜 막 쭈뼛쭈뼛 이러면서 나가가지고 이제 뭐 예절을 설명하고 있었어요. 무슨 침대 개는 법 이런 거. 그러면서 저희 둘을 시범 보조로 시키겠다 하면서 식판을 이렇게 들고 서래요. <laughs> 그 강당에서. 그래서 식판 이렇게 들고 섰다가 갑자기 식판을 들고 스쿼트 자세를 하고 고개를 이렇게 들고 이러고 몇 분을 있으라는 거예요. 너무 쪽팔리잖아요. 그래서 이제 입학했는데 3일 지났는데. <laughs> 아, 그때 너무 힘들었던 그런 경험이 있었죠. 떠들지 맙시다. <laughs> 바람이 많이 부네. 문을 다시 닫아야겠어. 이제 블러셔. 블러셔를 조금 두 개 섞어서 해볼 거예요. 에뛰드 하우스 쿠키 블러셔? 그래가지고 안에가 쿠키예요. 이거를 조금 넓게 깔아줄게요. 색이 연해서 잘 안 보여요. 그래서 베이스 용도로 깔아줍니다. 그리고 저번에 나왔던 이 블러셔로 조금 가운데 포인트 맞출게요. 입술색이 너무 없는데? 하지만 오늘은 마지막에 바를게요. 그 다음 눈썹. 아이고. 그리고 오늘은 아마 이마를 깔 것 같아가지고 기본. 아, 쉐딩을 안 했구나. 뭔 소리지? <gasps> 뭐야? 진심 지금 부러졌어. 싫어요? Oh my god. 이거 어떡해. 보내줄 때가 됐나봐. 아, 코 안 했네? 제가 저번에 코 쉐딩 한 차이를 잘 못 느끼겠다고 했는데 영상 편집하면서 보니까 차이가 심하더라고요. 이제 알았어, 왜 안 했는지.
기본 화장 완성. 이게 기본입니다. <laughs> 아주 힘들었다. 보이려나? 갑자기 눈이 와요. <laughs> 안 보이겠다. 오, 보이죠? 이 날씨에 나가야 한다니. 헉! 점점 많이 와. 오! 와, 위에서 막 뿌린 것 같지 않나요? 계속 오면 좋겠다. 저 눈 진짜 좋아하거든요. 일단 마저 화장을 해볼게요. 짜잔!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. 눈이 계속 와! 대박. 일단 지금 베이스는 다 맞췄으니까 확대를 해볼게요. 이 정도? 이 정도 괜찮나요? 너무 확대해도 좀 부담. 눈 화장 해야죠. 오늘은 좀 음영이 있게 좀 이런 색깔 쓰면서 한번 해볼게요. 일단 베이스로. 그리고 또 학창시절에 생각나는 게 있다면, 아, 맞아. 저희 학교가 그 벚꽃으로 유명했었어요. 벚꽃길? 그런 걸로. 맞겠지? <laughs> 3, 3, 5 모여가지고 벚꽃 사진 찍으러 가고 진짜 이뻤는데. 저희 학교 밑에 시내가 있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도망도 자주 가고 걸리기도 하고 그런 기억이 많이 남네요. 학창시절에는 추억이 그래서 중요한 것 같아요. 응? 언더도 발라줄게요. 그리고 제가 이 얘기는 꼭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게 고3 때 옥상에서 친구들이랑 그때 고3 공부하다가 너무 힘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옥상에 가서 한 몇 분만 쉬자 하고 옥상에 가가지고 돗자리를 깔아놓고 누워서 별과 달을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빛날 수 있을까? 막 그런 얘기하고 서로 힘든 거 얘기하고 막 누워서 웃고 막 또 노래 틀어놓고 야자 시간에 <laughs> 그러면서 달 보고 별 보고 그게 진짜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좀 낭만적이죠? <laughs> 그 다음은 삼각존 브러쉬로 조금 어두운 색들을 섞어가지고 지나가 보니까 더 놓을 걸 그랬어. 이걸로 가이드를 먼저 잡아줄게요. 집중해야 돼요. 어머, 내 화장 실력 뽀록 나는 거 아니야?
너무 안 칼진가? <laughs> 어우, 싸나워! 이러면 안 되는데? <laughs> 잠깐만. 응. 너무 싸나운데 어떡하지? 일단 해볼게요. 컨셉이니까. 그리고 아이라인으로. 아, 뭐 <laughs> 여기다 이거 끼울라 했어. 이쯤에서 렌즈를 끼고 와볼게요. 제가 왜 처음부터 렌즈를 안 꼈냐면 그냥 생눈에 끼면 너무 이상해요. <laughs> 제 렌즈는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원데이가 제일 짱이에요. 끼고 올게요. 눈물 자국 보이나? 야무지게 눈물 흘리고 왔습니다. 초롱초롱하죠? 아직도 눈 오네? 제가 입술을 마지막에 바른다고 하긴 했지만 너무 못 봐주겠어요. 발라줄게요. 일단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마무리를 해볼게요. 이야! 이것도 다 써가네. 아! <laughs> 이거는 친구 기숙사에 간 썰인데요. 고3 여름방학 때였는데 짝꿍이 얘가 너무 졸렸나봐요. 깨우면서 저도 졸려가지고 막 그랬더니 그러면 내 친구가 자기 기숙사 가서 자고 오자. 지금 아무도 없다 해가지고 그래? 하고 갔어요. 자습 시간이었으니까. 아무도 없었죠. 그래서 들어간 건 이제 수월하게 들어가가지고 그때 진짜 그냥 꿀잠 잤어요. 종소리에 이제 깼어요. 이제 가자 해서 가는데 문이 잠긴 거예요. 거기 학교로 가는 길이 사감한테 들키면 이제 퇴출당하는데 그래서 와 미쳤다 하고 막 길을 다 찾아봤어요. 온갖 군데 막 도서관으로 이어지는 길 거기도 잠겨있고 막 영어실로 이어지는 길도 잠겨있고 막 다 잠겨있어가지고 망했다 해가지고 친구가 이제 혼날 각오하고 사감한테 똑똑똑 하고 상황 설명을 했어요. 이제 문 밖에서 죄송합니다 막 이러면서 문 열어주라고 했는데 사감님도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우리 여기 갇히는 거 아니냐, 나 집에 가야 되는데 해가지고 어떡하지 하다가 청소 아주머니한테 갔어요. 그 상주하고 계시는 그분한테 열쇠를 받아가지고 열고 열쇠 다시 돌려드리고 막 황급히 뛰어갔죠. <laughs> 걸릴까봐. 진짜 그랬던 기억이 있네. 진짜 무서웠어요. 그 사람들 진짜 무서웠거든요. 근데 무슨 패기로 갔나 모르겠네. 오늘은 마스카라를 공들여서 한번 해볼게요.
아, 그리고 맨날 TV로 아이돌 영상 같은 거 틀어보고 그랬었어요. 그래서 웃긴 게 저는 그때는 아이돌을 안 좋아했단 말이에요. 그랬는데도 정말 재밌었답니다. <laughs> 지금 음악방송 매일매일 하잖아요. 그 시간을 다 외워두고 야, 이제 엠카 나올 시간이야 <laughs> 막 이러고 밥 먹고 1교시 야자 끝날 때쯤인가? 올라와요. 쉬는 시간이나. 그때 막 야, 오늘 엠카 했어 하고 보자 막 이러고 그랬었어요. 잘 된 것 같은데 누나도? 그렇죠, 너무? <laughs> 어머! 언더 마스카라 안 했네? 너무 낭만적이야. 눈이 계속 와. 그리고 너무 맑은데 눈이 오고 그 앞에서 난 화장을 하고 있고. 너무 낭만적이야. 마지막 활용 점정으로 점을 찍어줄게요. 제가 원래 여기 점이 있는데 어때요? 제 눈화장 잘 됐죠? 이제 아웃! 어? 뿅! 이제 입술 차례죠. 글로시를 할까? 매트를 할까? 오늘은 글로시로 갈게요. 왠지 그러고 싶어졌어. 눈이 오니까. 조금만 발라줄게요. 조금이 아니네. 자, 이제 머리를 해보겠습니다. 엄청 부시시하죠? <laughs> 고데기를 하기 전에 이 지그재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고데기로 볼륨을 넣어줄게요. 이게 저처럼 볼륨이 없는 가는 머리들 진짜 좋거든요. 찝어서 슉 식혀주는, 이러면 이렇게 볼륨이 살아. 하면 짜잔! <laughs> 사자 완성! 오늘은 어떤 스타일을 해볼 거냐면요. 제 앞머리가 좀 짧긴 한데 이런 깻잎머리 스타일 아시나요? 저 고등학교 다닐 때는 맨날 머리 묶어 다녔어요. 조금 왼쪽에 치우치게 묶어줄게요. 왜냐면 이렇게 꽁지를 살려줄 거거든요. 포인트. 요즘 이 머리 유행이잖아요. 이렇게 누가 유행을 시작한 건지 모르겠지만. 오! 이건 이제 이따가 정리해줄게요. 예쁘게. 원래 이게 앞머리가 길어야지 이쁜데.
쫙쫙 펴줍니다. 쫙쫙. 조금 볼륨을 살려야겠어. 여기 애교머리 좀 빼주고 이게 있어야 예쁘더라고요. 주고 실핀으로. 그리고 여기도 볼륨을 꼭 줘야 합니다. 뜨거! 이거를 근데 이게 뒤가 이상하니까 이런 집게로 집어서 숨겨버릴게요. 이렇게 보이나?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진짜 완성은 이 픽서! 필수죠. 이 머리에는 이렇게 딱 자리를 잡고 사정없이 뿌려줍니다. 아직 남았어. <laughs> 안 움직이죠? <laughs> 오, 붙었어. 이거 진짜 겨울 필수템이에요. 바람 불어도 절대 흔들리지 않아. 학생이 이렇게 꾸미고 다니나? <laughs> 얘들도 바짝 솟아 있어야 되니까. 잘 굳었군. 마지막으로 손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이렇게 띄워줄게요. 좋아, 좋아, 좋아. 이제 스타일링까지 다 하고 와보도록 할게요. 기다려. 자, 드디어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. 대장정의 끝. 왠지 preppy look이니까 가죽 시계를 차야 될 것 같아서. 그리고 밑에는 이런 교복 치마 느낌의 치마를 입어줬고요. 여기 이제 신발을 신어야 되는데 아직은 <laughs> 반스타킹을 신고 이런 좀 학생스러운 가방을 들었습니다. 어떤가요? preppy look 같지 않나요? <laughs> 자, 이렇게 모든 준비를 끝마쳤습니다. 이제 드디어 나갈 시간이 다 돼가네요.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오늘의 자세히 보여드릴까요?
이런 느낌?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
Well, it's